No sugar.
여러 가지 야채를 꺼내놓고 일단 아침밥입니다. 네, 오늘 몸 상태입니다. 네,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야채를 꺼내놓고 일단 도시락을 쌀 거예요. 그러면서 아침밥을 이렇게 만들 거고요. 탄수화물 같은 경우에는 고구마 이제 130에서 140g 먹고, 이제 요 닭가슴살 요 제품을 먹는데, 이렇게 일단은 아침밥 준비해 볼게요. 이쪽은 냉동식품 쪽이에요. 블루베리, 그다음에 냉동 아보카도, 그다음에 냉동 브로콜리 이렇게 있습니다. 도시락 싸는 중입니다. 아침밥 제외하고 고구마 400g, 이제 탄수화물 고구마만 먹고요. 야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브로콜리, 오이, 상추, 토마토, 당근 이렇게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란 5개 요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계란 5개를 일단 까고, 이렇게 노른자 3개를 덜어내고 이걸로 스크램블 요리해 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스크램블 요리하는 중입니다. 네, 거의 다 완성이 돼가고 있고 도시락통으로 옮겨볼게요. 네, 오늘의 탄수화물 아침 제외 400g, 그다음에 야채들 이렇게, 그다음에 스크램블 이렇게 도시락을 싸봤고요. 닭가슴살은 다른 데에서 있으니까 닭가슴살은 들고 다니면서 먹을게요. 아침밥입니다. 고구마 130g 정도, 그다음 상추, 토마토, 당근, 오이, 치즈, 성분 좋은 치즈, 닭가슴살 100g, 식물성 단백질 두부, 그 다음에 김치, 아보카도, 브로콜리 이렇게 구성하고 있어요. 아침. 이렇게 아침을 먹을 건데, 일단은 탄단지, 비타민, 무기질 이게 다 있어야 돼요. 일단은 단백질은 식물성 단백질이랑 동물성 단백질이 있는데, 식물성 단백질로 이제 두부를 선택을 했고요. 동물성 단백질은 닭가슴살 이렇게 먹고 있고, 야채는 색깔별로의 좋은 성분이 있어요. 색깔별로 했고, 잎채소 하나, 그 다음에 빨간색 종류 토마토, 주황색 종류 당근, 그 다음에 오이, 초록색 종류, 그 다음 아보카도, 그 다음에 보라색 종류까지. 그 색깔은 거의 한 5개 정도 구성하고 있어요, 아침에. 그리고 이제 나트륨으로는 김치를 먹고 있고요. 탄수화물은 고작 이제 고구마 130g인데, 야채들은 칼로리가 상당히 낮아요. 그래서 이제 잘 먹어주면은 잘 먹어줄수록 좋죠. 오이 같은 경우에는 100g당 9칼로리밖에 안 되는데, 뭐 고구마는 이제 100g당 114칼로리. 다 이제 칼로리가 되게 낮은 걸로만 형성이 돼 있는데 되게 풍부해 보이죠.
풍부해 보이는데 사실 이 식단은 칼로리가 상당히 낮아요. 다 자연식이죠. 그래서 저는 거의 자연식으로 일단 효율적으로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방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아보카도에서 나오는 좋은 지방을 먹고 있고, 두부에도 지방이 조금 있고요. 아몬드 5알 정도 추가로 먹습니다. 그럼 이렇게 아침밥을 먹어볼게요. 아몬드는 하루에 5알에서 10알 정도 이렇게 먹습니다. 네, 점심 먹으려고 합니다. 닭가슴살 2개, 그다음에 이제 400g 중에서 이제 나눠 먹고요. 야채도 오늘 야채 중에서 제가 이렇게 나눠서 먹고 이렇게 점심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점심 먹을 거고요. 일단은 점심 염분은 하인즈 머스타드 케찹, 이거를 닭가슴살에 이렇게 뿌린 다음에 먹어볼게요. 일단은 야채, 고구마, 닭가슴살 이런 식으로 소스 뿌려놨고요. 저는 식사 순서를 야채, 단백질, 탄수화물 이렇게 먹습니다. 왜냐면은 그렇게 먹어야지 혈당이 천천히 오르면서 탄수화물부터 먹으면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먹게 됩니다. 근데 요거를 400g을 3번에 나눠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야채 먹고, 그 다음에 닭가슴살 먹고, 마지막에 고구마를 먹어서 이렇게 포만감을 느낄 때 이제 탄수화물 먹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야채를 구워 먹거나 아니면은 소스를 쳐서 먹거나 그러진 않고요. 그냥 클린하게 그냥 있는 그대로 먹습니다. 그게 가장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클린하게 먹다 보면 이제 적응이 돼서 그게 너무 맛있습니다. 지금 방금도 너무 맛있어요. 이 방울토마토가 또 식단할 때 먹으면은 진짜 달달합니다. 오이. 이렇게 점심 먹어볼게요. 마법의 소스 하인즈 케찹에다가 닭가슴살도 이거 진짜 부드러운 닭가슴살이거든요. 쫀득쫀득한 느낌. 이거 닭가슴살 이거 진짜 추천합니다. 맛있어요. 네, 제가 맨날 도시락을 싸죠. 원아렘 통에. 이 원아렘 통은 엄청 많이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큰 것도 다 들어가서 너무 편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현재 시간 4시. 세 번째는 식사보다는 살짝 간식 개념인데, 아침에 한 스크램블 계란 5개, 노른자 2개, 이 브로콜리를 이렇게 먹습니다. 브로콜리 한번 세팅해 볼게요. 네, 지금 이런 식으로 스크램블이랑 브로콜리 먹을 건데 필수템 있죠. 요거.
네, 제가 일단은 4시가 기다려지는 이유가 이게 너무 맛있습니다. 계란, 이 계란에 이런 식으로 하인즈 케찹 no sugar. 아, 너무 맛있습니다. 야채랑 단백질은 꼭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브로콜리가 진짜 완전히 좋아요. 좋은 야채예요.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성분이나 이런 게 너무 좋아서 브로콜리를 꼭 4시에 전 먹습니다. 처음에는 브로콜리의 맛을 별로 좋아하진 않았는데 다이어트하고 클린식만 먹다 보니까 맛있습니다. 나무 맛? 나무 맛이 납니다. 여러분도 제가 스크램블 하는 거를 요리하는 걸 이렇게 올렸잖아요. 한번 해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에 염분은 이번엔 케첩을 했는데 소금 찍어 먹어도 진짜 맛있습니다. 이렇게 4시 식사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도시락을 싸서 저녁을 먹으려고 했는데 안에서 먹게 돼서 그래도 항상 도시락은 만들어 놓습니다. 대비를 해서 닭가슴살 2개랑 남은 고구마, 야채들 요거를 이제 깔끔하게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네, 저녁 세팅 완료했습니다. 닭가슴살 2개를 저는 이제 작게 잘라서 먹으면 훨씬 잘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2개 작게 잘랐고요. 그 다음에 김치를 이제 나트륨으로 먹고, 그 다음에 고구마 나머지, 초록색 상추 오이, 주황색 당근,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방울토마토 5개, 그 다음에 아몬드 5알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먹을 거고요. 일단 마찬가지 야채가 되게 다양하게 있어야 됩니다. 야채 먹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데, 이 식단도 마찬가지. 원래는 그냥 닭가슴살 2개에 고구마 한 150g에 야채 조금 이렇게 드시는 분이 있는데, 이 야채 자체가 칼로리가 거의 안 됩니다. 게다가 엄청난 영양분을 주기 때문에 이렇게 먹으면 이제 컨디션도 좀 덜 떨어지고 훨씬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첫 끼 식사를 8시, 두 번째를 1시, 세 번째를 4시, 네 번째 8시 이렇게 3시간 간격으로 먹고 마지막 식사를 8시에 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식사를 다시 8시에 하기 때문에 저절로 12시간 공복이 됩니다.
저절로 12시간 공복을 만들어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나눠서 계속 단백질을 넣어주니까 단백질 섭취는 계속 중간중간에 하게 되면서 단백질이랑 야채, 단백질, 비타민, 무기질 이런 건 계속 들어옵니다. 저는 한 번에 이제 많은 양의 단백질이랑 많은 양의 탄수화물, 많은 양의 야채가 들어가면은 그거를 몸에서 다 받아들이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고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나눠서 잘 넣어주고 배고플 것 같을 때 조금 넣어주고 조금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가니까 좀 되게 빨리 빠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다이어트는 야채를 되게 잘 챙겨주니까 컨디션도 덜 떨어지고 잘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요거 닭가슴살 맛있게 먹는 팁 알려드릴게요. 닭가슴살에 김치를 올린 다음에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이게 진짜로 꿀맛입니다. 이런 식으로 닭가슴살에 김치 올려서 전혀 안 질립니다.
그래서 저희 하루 식단을 이렇게 한번 찍어봤고, 다음에도 식단 관련 아니면 바디프로필 관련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충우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